야, 너를 내가 뭐라고 불러야 되냐? 시승차? DP차?
I can't escape, can't escape, can't escape your love. It's following me. I'm afraid that I won't move on if you never leave. I can't escape, can't escape, can't escape your love. It's following me. I'm afraid that I won't move on if you never leave, if you never leave.
반갑습니다. 할리파파김준영입니다. 자, 이곳은 저 할리파파의 근원, 할리파파의 출생지, 저의 영혼의 안식처라 할 수 있는 할리데이비슨 부산점 뒷마당입니다. 네, 그리운 장소죠. 오늘 보여드릴 바이크는 저의 그런 영혼의 안식을 찾은, 뭐라 해야 되노? 오늘 보여드릴 바이크는 제 영혼의 안식처와도 같은, 네, 이곳과도 같은 그런 아주 아름다운 모델, 우리 형님들에게 안식을 가져다 줄 바로 그런 모델입니다. 브레이크아웃 114 21년식 모델이고요. 이 모델은 진짜 거의 그냥 DP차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DP차. 왜냐? 키로수가 100km예요. 100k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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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35km네요. 21년식 135km. 요거는 거의 뭐 그냥 처음 출고했을 때 한번 타보고 그 다음부터는 그냥 세워놨다고 봐야겠죠. 21년식부터 100km면 제가 21년 올해 걸은 키로수만 해도 100km 넘을 것 같은데, 아무튼 이거는 그냥 세워놓은 바이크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시승차라고 하기도 부끄러운 키로수죠. 100km면은 진짜 그냥, 네, 거의 DP만 해놨던 차량이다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21년식 아직 보증기간도 살아있고 깨끗한, 그것도 블랙 색상입니다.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블랙 색상, 이거 뭐 놓치면 큰일 나겠죠. 이 모델 제가 간단하게 설명 드릴 테니까요. 관심 있는 형님들은 주저 말고 바로 연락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브레이크아웃 21년식 블랙 모델 바로 출발합니다. 자, 브레이크아웃 뭐 길게 설명드릴 게 없습니다. 키로수 아까 말씀드린 대로 130km예요. 130km, 135km, 뭐 더 말할 게 없죠. 뭐 세워만 놨기 때문에 뭐 꿍도 없고요. 그냥 바람만 먼지만 좀 뭐 쌓였었다. 그리고 제가 세차를 깨끗하게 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옵션 내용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자, 브레이크아웃 기본에 그런 순정 드랙 스타일 핸들바 들어갔고요. 보시면은 이제 탱크가 깔끔하죠. 깔끔하게 매립식 연료캡 들어가 있습니다. 매립식 연료캡 들어가 있고, 그리고 거치대, 충전식 무선 거치대 들어가 있고 디파이언스 핸드 그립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지금 중간에 뭐 포인트 들어가 있는데 이 그립감이 상당히 괜찮아요. 보시면은 이제 금속 재질 베이스에다가 요 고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손에 착착 감긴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디자인도 살리고 그립감도 괜찮은 디파이언스 그립 장착되어 있고요. 자, 앞에서 보면 이런 모습입니다. 브레이크아웃 순정 LED 헤드램프 장착되어 있고 옆으로 블랙박스 맵시 있게 장착되어 있죠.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뭐 타이어 상태 볼 필요도 없습니다. 100km 뛰었으니까 아마 제 신발이 더 닳았을 거예요. 거의 신차급의 고무 타이어 상태, 길들이기도 아직 끝나지 않은 그런 상태입니다. 상태가 되어 있고 반대쪽에 axle cap 장착되어 있고요. 엔진 가드는 머시캐시 엔진가드, 머시캐시 엔진가드에다가 그립은 다 일체형으로 세트를 예쁘게 맞춰주셨어요. 하위 peg는 쇼트로 들어갔고 보시면 디파이언스 브레이크 페달, 운전자 발판 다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옆에서 본 모습이에요. 역광을 받았는데 깨끗한 연료 탱크, 그리고 보시면은 엔진 114 깨끗하죠? 크롬으로 녹슨 곳 없이 깨끗하게 지하에서 보관이 된, 정말 보관만 되어 있던 그런 차량, 티가 팍팍 납니다. 미션 캔 커버도 깨끗하고 머플러 상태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시트 보시면 2인승 순정 시트 장착되어 있고 깨끗하고요. 뒤에는 블랙박스 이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도 볼 것도 없겠죠. 말씀드린 대로 제 신발이 더 닳았습니다. 아주 거의 신차급 상태 그대로의 고무 타이어, D타이어 상태고요. 반대쪽으로 돌아와 보시면 네, 벨트 커버 깨끗, primary 커버 깨끗 하고 보시면은 요 shift linkage도 바꿨네요. shift linkage 같은 경우는 이제 요 엣지 컷 가운데가 통 비어 있는 엣지 컷 스타일로 하셨고, 양쪽에 shift peg, 하위의 발판, 운전자 발판 모두 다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city indicator 장착도 되어 있죠. 배터리 잔량 표시도 바로 확인이 가능하시겠네요. 자, 요거 지금 바이크를 막 세안만 나서 뭐 꾸밀 시간도 없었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또 소리 바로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이제 21년식 브레이크아웃 머플러 소리까지 들어보았고, 방금 들으셨죠? 지금 저것도 경보 시스템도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본적인 베이스는 다 갖춰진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립 발판 다 되어 있고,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 경보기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 그래서 이거 이대로 뭐 타셔도 충분하고요. 이제 옵션 꾸미기 원하시는 분들, 이게 이제 거의 신차급 모델이기 때문에 뭐 22년식 기다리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바로 이 모델 업어 가셔가지고 원하시는 만큼 옵션 꾸며도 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거의 이제 신차급, 정말 신차급, 거짓말 못하고 그냥 DP 했던 바이크급의 신차급 상태를 보여주는 브레이크아웃 114. 판매 금액 중요하겠죠. 판매 금액은 3,450만원입니다. 바이크는 지금 부산에서 제가 보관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바로 바로 연락주세요. 판매 금액 3,450만원, 브레이크아웃 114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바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